와, 이거 하면 여러분 뭐 재회 할아버지 와도 재회 못해요 진짜로. 썽하 반갑습니다. 연애의자격 크리에이터 썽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바로 이별 후 전남친한테 하면 안 되는 행동에 대해서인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전문 상담사가 아니며 제 주관적인 의견임을 말씀드립니다. 저번에 전남친한테 뭐 이런 연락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영상도 아마 여러분들 공감 좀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찾아가기. 꼭 찾아가서 매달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집 앞에 찾아간다든지 아니면 뭐 회사 앞에 찾아간다든지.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뭐 질리는 거 둘째 치고 밤에 찾아가잖아요. 이게 걱정까지 하게 된다니까. 좀 최악입니다. 최악. 또 찾아와서 하는 말이 똑같습니다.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자. 내가 더 잘못했다. 내가 더 노력할게. 등등등등. 아니 생각 충분히 했고 그냥 헤어지고 싶다는데 이렇게 찾아와서까지 잡으면 정말 곤란합니다. 아니 그러면 나만 더 나쁜 놈 되고 세상에 나쁜 놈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뭐 좋게 서로 간에 좋게 끝낼 수도 있는데 더 단호해져야 되고 더 나쁘게 말해야 되고 나만 악당된다니까? 진짜 아무리 그래도 사랑했던 사람인데 그렇게 대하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뭐 그러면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편지를 놓고 와도 되냐? 포스트잇을 좀 붙여가지고 와도 되냐? 여러분 솔직히 문 앞에 뭐 편지가 있다 아니면 포스트잇이 있다, 솔직히 뭐 읽고 말고는 사바사, 그러니까 사람 by 사람인데 본다 안 본다에 대해서 제가 딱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저 같은 경우는 편지는 아니었고 포스트잇이 제 집 문 앞 붙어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한 두 개 정도 붙어있었는데 이거 보면 연락 줘랑 나는 다시 오빠랑 잘해보고 싶다, 뭐 누가 봐도 알겠죠. 전 여친이죠. 근데 저는 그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좀 무섭기도 했어요. 그리고 더 질리더라고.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나는 헤어지기로 마음 먹었고 그랬는데 그래서 아예 연락도 안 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와, 이거는 여러분들 진짜 하면 안 되기도 하고, 와 이거 하면 여러분 뭐 재회 할아버지 와도 재회 못해요 진짜로. 어떤 거냐? 바로 소문 퍼뜨리는 겁니다. 뭐 씨씨라든지 회사에서 만났다든지 또는 뭐 취미라든지 뭐 공통된 모임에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전남친과 같이 속한 모임 그룹이 있을 때겠죠. 그랬을 때 소문을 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당연히 그 소문이 좋지는 않겠죠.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이유가 뭐야? 이 소문이 진짜 정말 악질인 게 뭐 다들 아실 거야. 그러니까 본인 실드는 일단 쳐. 나는 정말 착한 사람인데 상대방을 정말 나쁜 개새끼로 만들어요. 일단 지는 하나도 잘못이 없어. 나는 그냥 피해자야, 피해자. 아니 여러분, 손뼉이 이렇게 부딪혀야지 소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물론 잘못이 뭐 있으니까 헤어졌겠죠. 뭐 사람인지라 뭐 그렇겠죠. 근데 상대방도 잘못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거 얘기 안 한다니까? 그러지 맙시다 진짜. 저도 이제 썽티비를 운영하면서 뭐 연락이 옵니다. 근데 거기서 디엠으로 온 적이 있었어요. 그 디엠 사연이 뭐였냐면 이 내용과 똑같습니다. 전남친이랑 같은 그룹에 있는데 헤어지고 자기가 좀 안 좋게 소문했대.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남친을 개새끼 만든 겁니다. 근데 전남친을 잡고 싶다는 거야. 어떻게 하면 전남친이 돌아올까요? 나 이거 보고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소문을 냈다는 거는 아예 재회를 할 생각이 없다는 걸로 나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전남친 잡고 싶어서 소문 냈다는 거야. 왜 그러셨냐? 라고 하니까 눈치 보여서라도 돌아올 줄 알았대요. <laughs> 이게 참. 그래서 뭐 저는 이 상황에서 제가 뭐 심리학을 전공한 전문가도 아니다 보니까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 어쨌든 그래서 저는 뭐 그냥 힘내시라고 했어요. 제가 뭐 답변 드릴 수 없는 것 같다. 저는 좀 이해가 안 된다라고 이렇게 끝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문 같은 거 내지 맙시다. 자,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근데 여기서 세 번째 가기 전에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을 이미 했다, 근데 또 재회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하시면 여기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본인의 이별 상황을 자세하게 좀 적어주시거나 또는 위쪽에 보시면 카톡 아이디가 있습니다. 카톡 아이디 추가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채팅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세 번째입니다. 중간에 낀 사람들 이용하기. 겹지인이라고 하죠. 아무리 겹지인이라도 우리 연애관계에서는 제삼자입니다. 삼자. 그러니까 우리 관계에 왜 제삼자를 끌어들이냐 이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주변 친구죠. 친구 통해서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거 모른 척하지만 다 압니다. 다 들려. 제 경험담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 아는 지인이죠. 그 여자친구랑 셋 다 아는 사이입니다. 헤어졌는데 얘는 이미 얘를 차단을 했거든. 뭐 연락할 방법이 없으니까 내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야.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되나, 이 오빠 지금 어디 있는지 아냐, 뭐 하고 있냐, 다른 여자 만났냐 계속 물어보는데 내가 <laughs> 이 친구한테 얘기를 안 하겠어요? 합니다. 왜? 친하니까. 더 더 친하니까. 그래서 같이 있는 술자리에서 저한테 전화 온 적도 있어요. 그 동생이 뭐라 했냐면 더 싫다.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죠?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 오히려 더 악효과가 납니다, 여러분들. 심지어는 와, 이거 상대 부모님한테까지 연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와, 여러분들 이거 진짜 세게 말하자면 극혐입니다. 극혐. 헤어지고 전남친한테 하면 안 되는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풀어봤는데, 여기서 제가 정답이라는 건 절대 아니고 뭐 찾아가는 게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정말 맞는지를 꼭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고, 아니 그냥 찾아갔다가 신고라도 당하면 어쩝니까? 어쨌든 여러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혼자서 막 고민을 하는데 답이 안 나오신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본인의 이별 상황을 자세하게 적어주시거나 또는 위쪽에 카톡 아이디 추가하셔가지고 편하게 채팅 한번 걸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거나 공감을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좆대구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욱더 재미나고 알찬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썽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